대한노인회 노원구 지회 지회장을 맡고 있는 이상묵입니다. 예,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바로 우리 어르신들의 날, 노인의 날입니다. 평생 가족과 이웃 그리고 이 사회를 위해 예, 헌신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진정한 주인공입니다. 예, 여러분의 미소와 지혜 덕분에 우리 노후는 늘 따뜻하고 든든합니다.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인생의 황금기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. 어르신 여러분, 노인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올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우리나라도 초고령사회에 접어듭니다. 서울시의 이십오 개 구에서도 제일 많이 그 경로당을 가지고 있는 우리 노원구가 모범이 될 수 있는 초고령사회의 첫 발을 디딜까 합니다. 서로서로가 에, 이해하고 협조를 해주셔서 이 노원구가 으뜸가는 경로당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고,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제이십구 회 노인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